정말 믿을 수 없는 소식입니다. 일본 정부가 심각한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최근 일본 쌀값이 네 배 넘게 뛰면서 도쿄의 대형마트와 편의점에서는 쌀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현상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작년 대비 일본의 총쌀 생산량은 오히려 늘었지만 시장에는 약 이십사만 톤의 쌀이 부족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국민들의 분노가 극에 달하자 정부는 비축미 이십사만 톤을 긴급 공개했지만 이미 현장은 통제 불능의 혼돈 속으로 빠졌다고 합니다. 이 와중에 한 일본 여성의 말 한마디로 전 국민의 관심을 한국 쌀에 집중시키며 한국 쌀을 구할 수 없을 지경에 빠졌다고 합니다. 대체 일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인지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즈미 세이라입니다. 평범한 도쿄 직장인이에요. 매일 아침 밥을 먹고 전철을 타고 출근하는 일상이었답니다. 일본 쌀이 세계 최고라고 굳게 믿었어요. 그냥 생각이 아닌 가슴 깊이 새겨진 진리였습니다. 우리 쌀은 특별하니까요. 적어도 저는 그렇게 생각했답니다. 한국? 솔직히 거의 생각해 본 적 없었어요. 지도 위에 또 다른 나라일 뿐이었죠. 매운 음식으로만 유명한 곳이라고 상상했습니다. 한국이나 그 사람들에 대해 더 알려고 하지 않았어요. 왜 알아야 하겠어요? 일본에는 제가 필요한 모든 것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인생은 참 묘하더군요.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생각을 바꿔놓곤 합니다. 화요일 아침에 시작됐어요. 출근 준비를 하는 동안 녹차를 홀짝이며 아침 뉴스를 보고 있었죠. 앵커의 표정이 심각했습니다. 쌀 가격이 하룻밤 사이 세 배로 폭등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긴장감이 느껴졌어요. 도쿄 전역의 슈퍼마켓과 편의점에서 쌀이 동나고 있습니다. 찻잔을 떨어뜨릴 뻔했어요. 일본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우리는 쌀로 유명한 나라인데요. 티비에서는 가게 밖에 걱정스러운 사람들의 긴 줄이 보였습니다. 일부 선반은 이미 비어 있었어요. 정부가 이십일만 톤의 비상쌀 공급을 풀었지만 충분하지 않다고 했답니다. 사람들은 화가 나고 두려워했어요. 뱃속에 차가운 걱정이 맺혔습니다. 쌀은 일본 모든 식사의 일부예요. 그것 없이 어떻게 살지요? 그날 직장에서 모두가 쌀 위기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아무도 업무에 집중할 수 없었죠. 정오쯤 제 상사인 다이세이 아키오가 사무실로 불렀습니다. 책상 뒤에서 그의 표정이 심각해 보였어요. 세이라, 그가 말했습니다. 이번 주에 한국에 가야 해요. 한국이요? 놀라서 되물었죠. 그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새로운 농업 방법을 선보이는 농업 전시회가 열립니다. 우리 쌀 생산 개선에 도움이 될 정보를 수집해야 해요. 가슴이 내려앉았습니다. 한국에 가고 싶지 않았어요. 그들이 쌀에 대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칠 수 있을까요? 일본은 항상 쌀 전문가였는데요.
회사에서 모든 비용을 부담할 거예요. 상사가 계속했습니다. 내일 아침에 출발해요. 거절하고 싶었지만 할 수 없었어요. 이 여행이 일본의 쌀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지도 모르죠. 무거운 마음으로 동의했답니다. 그날 밤 별 열정 없이 여행 가방을 쌌어요. 서울에 대한 기본 정보를 찾아봤지만 감명받을 거라 기대하지 않았죠. 다음 날 아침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서울에 가까워지며 창밖을 보니 높은 건물과 아름다운 풍경이 있는 현대적인 도시가 보여 놀랐어요. 제 머릿속 그림과 맞지 않았죠. 그래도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한국은 그저 이웃 나라일 뿐 특별할 것 없어. 인천공항에 도착하자 기사가 제 이름이 적힌 팻말을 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일본에서 오셨어요? 한국 첫 방문인가요? 친근한 미소로 물었죠. 고개를 끄덕이며 어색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속으로는 여전히 이 여행에 대해 확신이 없었어요. 호텔로 가는 길에 사람들로 붐비는 거리와 도시의 에너지를 느꼈답니다. 서울의 무언가가 점점 호기심을 자극했지만 한국에 대한 오래된 생각은 쉽게 떨쳐지지 않았어요. 이 마지못한 출장이 한국에 대한 제 모든 생각을 바꿔놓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단순한 한 그릇의 밥으로 시작해서요. 서울 호텔에 체크인한 후 긴 비행으로 피곤함이 밀려왔어요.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며 비행기에서 먹은 작은 식사 이후로 아무것도 먹지 않았음을 상기시켰죠. 호텔 로비는 위에서 내리쬐는 따뜻한 빛을 반사하는 대리석 바닥으로 반짝였습니다. 일 층 레스토랑을 가리키는 표지판이 눈에 띄었어요. 오늘 밤 저녁은 여기서 식사를 하기로 생각했어요. 호텔 레스토랑은 여러 음식 코너가 있는 뷔페였어요. 사람들은 접시를 들고 돌아다니며 맛있어 보이는 요리를 고르고 있었죠. 공기 중에는 다양한 음식 냄새가 가득했습니다. 일부는 익숙하고 일부는 낯설었어요. 접시를 집어들고 각 코너를 천천히 지나갔습니다. 그때 보았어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하얀 쌀이 담긴 단순한 하얀 그릇을. 화려한 것 없이 그저 평범한 흰 쌀이었죠. 그냥 지나칠 뻔했어요. 결국 한국의 쌀에 대해 배우러 왔지만 특별할 거라고는 기대하지 않았답니다. 그래도 보고서를 위해 시도해봐야 했죠. 작은 국자로 쌀을 접시에 담고 다른 요리도 함께 담아 구석에 있는 조용한 테이블을 찾았어요. 테이블에서는 큰 창문을 통해 서울의 반짝이는 도시 불빛이 보였습니다. 밤에도 도시는 살아있고 분주해 보였어요. 숟가락을 들고 실망할 것을 예상하며 쌀을 조금 맛보았죠. 하지만 쌀이 혀에 닿는 순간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놀라움에 눈이 커졌어요. 쌀이 놀라웠죠. 한 입 먹기도 전에 느껴지는 은은한 단 향기가 있었답니다. 알맹이는 완벽하게 익었어요. 너무 딱딱하지도 너무 부드럽지도 않았죠. 각 알은 모양을 유지하면서도 적당히 붙어 있었습니다. 맛은 깨끗하고 순수했으며 자연스러운 단맛이 남았어요.
이럴 수가 없어 생각했죠. 확인하기 위해 다시 한 입 먹었습니다. 두 번째 맛은 첫 번째보다 더 좋았어요. 접시에 있는 다른 음식은 잊어버리고 쌀에만 집중하고 있는 저를 발견했답니다. 어떻게 한국의 쌀이 이렇게 맛있을 수 있을까요? 일본 쌀이 최고라는 믿음이 갑자기 흔들렸어요. 손을 들어 호텔 직원 중 한 명을 불렀습니다. 깔끔한 유니폼을 입은 젊은 여성이 제 테이블로 왔어요. 실례지만 이 쌀은 어떤 종류인가요? 접시를 가리키며 물었죠. 그냥 우리의 일반 한국 쌀입니다. 그녀는 미소로 설명했어요. 특별한 것 없이 그저 에이아이 농업 시스템으로 재배한 일상적인 쌀이에요. 기술이 차이를 만드는 거죠. 그녀는 떠났고 저는 충격에 빠졌답니다. 이 특별할 것 없는 쌀이 제가 알고 있던 모든 것에 도전하고 있었어요. 일본에서는 세대를 거쳐 전해 내려온 전통적인 농업 방법을 자랑스럽게 여겼죠. 하지만 여기 한국은 현대 기술을 사용해 이렇게 맛있는 쌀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았어요. 부드러운 호텔 베개가 머리를 감쌌지만 마음은 쉬지 못했죠. 창 밖으로 서울의 도시 불빛이 별처럼 깜박였습니다. 계속해서 그 쌀 한 그릇과 그것이 의미하는 바에 대해 생각했어요. 아마도 한국은 제가 생각했던 것과 다를지도 모르겠더군요. 아마도 많은 것에 대해 제가 틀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 깨달음은 불편하면서도 호기심을 자극했어요. 잠에 빠져들며 그 쌀의 맛이 저와 함께 남았답니다. 그것은 단순한 음식 이상이었어요. 제 편견의 벽에 생긴 첫 번째 균열이었죠. 내일 전시회에서 더 많이 배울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내 안에서 무언가가 변했어요. 단순한 쌀 한 그릇이 제가 믿었던 것의 기반을 흔들기 시작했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한국에서의 첫날일 뿐이었어요. 다음날 아침 일찍 잠에서 깼어요. 어젯밤 맛본 쌀에 대한 생각이 여전히 맴돌았죠. 간단한 아침 식사 후 노트북을 집어들고 스마트 농업 전시회로 향했습니다. 이것이 제가 한국에 온 진짜 이유였어요. 일본의 쌀 위기를 해결할 정보가 필요했답니다. 전시센터는 거대했어요. 유리벽을 통해 햇살이 쏟아져 들어왔죠. 사람들은 전시물에 대해 흥분하며 이야기하고 사방으로 움직였습니다. 입구를 통과하자마자 입이 떡 벌어졌어요. 제가 본 것은 일본에서 알고 있던 농업과는 전혀 달랐답니다. 로봇, 드론, 화려한 차트를 보여주는 컴퓨터 화면들. 이건 전통적인 농업이 아니었어요. 미래에서 온 것 같았죠. 각 전시물을 천천히 지나며 핸드폰으로 꼼꼼히 메모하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한 구역에서는 논에 설치해 수위와 토양 품질을 측정하는 작은 센서들을 보여주었어요. 다른 곳에서는 논 위를 날아다니며 심각해지기 전에 문제를 발견하는 드론이 있었죠. 각 기술은 이전 것보다 더 인상적이었답니다. 전시회 중앙 근처의 한 전시물 주변으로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무엇을 보는지 알기 위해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들어갔죠. 민호라는 젊은 한국 남성이 완전한 스마트 농업 시스템을 시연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논의 디지털 모델을 보여주는 큰 화면 앞에 서 있었어요. 이 시스템은 쌀이 자라는 동안 모든 것을 모니터링합니다. 민호가 군중에게 설명했어요. 물 흐름과 영양분을 자동으로 제어하죠. 뭔가 잘못되면 농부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문제를 해결합니다. 화면에서 디지털 시스템이 더 많은 물이 필요한 지역을 감지하고 즉시 관개를 조정하는 것을 지켜봤어요. 마법 같았지만 실제 과학이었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민호가 이 시스템을 사용해 생산된 쌀의 가격을 보여줬을 때였죠. 일본 쌀보다 훨씬 저렴했어요. 어떻게 쌀이 더 좋으면서도 더 저렴할 수 있을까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시연을 본 후 전시회의 나머지 부분을 돌아다녔어요. 제 노트북은 상사를 놀라게 할 정보로 빠르게 채워지고 있었죠. 제가 본 모든 것이 농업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에 도전했답니다. 한 전시물은 씨앗을 심는 것부터 최종 제품 포장까지 전체 재배 과정을 추적하는 방법을 보여주었어요. 소비자들은 쌀 포장에 있는 코드를 스캔하여 쌀이 어디서 왔고 어떻게 재배되었는지 정확히 볼 수 있었죠. 이 수준의 정보는 농부와 그들의 음식을 먹는 사람들 사이에 큰 신뢰를 쌓을 것이었습니다. 오후에는 쌀 품종에 관한 특별 섹션을 방문했어요. 유리용기에는 다양한 종류의 쌀이 담겨 있었고 각각 어떻게 재배되었고 어떤 맛인지 설명이 있었죠. 그 차이점에 대해 메모하며 각 설명을 주의 깊게 읽었습니다. 일부는 부드러움을 위해, 다른 것들은 더 강한 맛을 위해 재배되었어요. 모두 제가 배우고 있던 스마트 농업 방법을 사용했답니다. 하루가 끝날 무렵 걷느라 발이 아팠지만 마음은 새로운 아이디어로 가득 차 있었어요. 서울의 대형 슈퍼마켓을 방문해 직접 이 쌀 제품들을 보기로 했죠. 상점은 깨끗하고 밝았으며 넓은 통로에는 음식이 가득했습니다. 쌀 섹션에서 전시회에서 본 것과 정확히 같은 것을 발견했어요. 큐알코드가 있는 포장, 상세한 정보, 그리고 제대로 읽고 있는지 두 번 눈을 깜빡이게 만드는 가격이었답니다. 한 포장을 집어들며 그 무게를 손에 느꼈어요. 이 쌀은 일본에서 지불하는 가격의 절반이었죠. 절반. 그리고 어제 맛본 것을 기준으로 품질은 똑같이 좋거나 심지어 더 좋았습니다. 슈퍼마켓 통로에 서 있는 동안 내 안에서 무언가가 바뀌었어요. 오래된 믿음이 무너지고 있었죠. 쌀에 대해, 농업에 대해, 한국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눈앞에서 변하고 있었답니다. 배울 것이 없다고 생각하며 한국에 왔었어요. 이제 일본이 알지도 못한 채 뒤처진 것은 아닌지 궁금해졌죠. 그 생각은 불편했지만 직접 본 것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방에 앉아 메모를 정리하고 내일의 농장 방문을 준비했어요. 서울의 불빛이 창 밖에서 별처럼 반짝였고 처음으로 내일이 가져올 것에 대해 설렘을 느꼈답니다.
다음 날 아침 서울 외곽의 실제 스마트 농장을 방문하는 관광 그룹에 합류했어요. 이것이 제 여행 중 가장 기대하던 부분이었죠. 기술에 대해 읽는 것과 직접 행동하는 것을 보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였답니다. 넓은 창문이 있는 편안한 버스에 탑승했어요. 분주한 도시를 뒤로하자 높은 건물들이 작은 집들로 바뀌고 아름다운 시골 풍경이 펼쳐졌죠. 푸른 언덕들이 맑은 하늘 아래 멀리까지 이어졌습니다. 곧 우리는 시야가 닿는 한 펼쳐진 논으로 둘러싸였어요. 하지만 이 논들은 고향의 논과는 달랐답니다. 작은 기계들이 논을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어요. 드론이 바쁜 벌처럼 위에서 윙윙거리며 아래의 작물을 카메라로 스캔했죠. 일부 밭 가장자리에는 장비의 전력을 공급하는 태양광 패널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농장보다는 과학 실험실처럼 보였어요. 저것 좀 봐. 버스 창문에 얼굴을 대고 혼잣말을 했어요. 경이로움과 약간의 슬픔이 뒤섞인 감정이 밀려왔죠. 일본의 전통적인 논이 내가 보고 있는 것과 비교하면 갑자기 구식으로 느껴졌습니다. 농장에 도착하자 안내원이 우리 그룹을 맞이했어요. 그녀는 농장 로고가 있는 깔끔한 유니폼을 입고 태블릿 컴퓨터를 들고 있었죠. 주변 논이 보이는 유리벽이 있는 현대적인 건물로 우리를 안내했답니다. 관제센터 안에는 커다란 화면이 벽을 뒤덮고 있었어요. 각 화면은 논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보여주었죠. 수위, 토양 품질, 일기예보, 심지어 개별 벼의 건강 상태까지. 흰 가운을 입은 사람들이 컴퓨터 스테이션 사이를 오가며 데이터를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십 킬로미터 반경 내 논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모니터링할 수 있어요. 안내원이 설명했어요. 시스템은 우리가 자는 동안에도 이십사 시간 작동합니다. 한 화면의 경고가 깜빡이는 것을 지켜봤죠. 밭의 한 구역에 더 많은 영양분이 필요했어요. 컴퓨터를 몇 번 두드리자 누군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작은 로봇을 보냈습니다. 아무도 진흙을 걷거나 무거운 장비를 운반할 필요가 없었어요. 기계가 모든 일을 할 것이었답니다. 밖에서는 논 사이의 높은 길을 따라 걸었어요. 공기는 신선하고 깨끗했죠. 벼 식물이 바람에 살랑거리며 녹색 줄기가 아래 물에 반사되었습니다. 평화로워 보였지만 우리 주변의 모든 곳에서 기술이 열심히 작동하고 있었어요. 작은 센서들이 작은 잠망경처럼 물 위로 튀어나와 있었죠. 각각은 끊임없이 관제센터로 정보를 보내고 있었답니다. 위에서는 드론이 정기적으로 순찰하며 카메라로 질병의 징후가 있는지 식물의 색상을 기록하고 있었어요. 한 논의 가장자리에서 우리를 지켜보는 나이든 남자를 발견했습니다. 그의 얼굴은 오랜 햇빛 아래서 깊게 그을렸고 손은 힘든 일로 거칠었어요. 관제센터의 젊은 기술자들과는 다르게 보였죠. 이 모든 새로운 기술에 대해 전통적인 농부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 그에게 다가갔어요.
오랫동안 농사를 지으셨나요? 공손히 물었죠. 노인 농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미소 지을 때 그의 눈가에 주름이 잡혔습니다. 평생 동안요, 그가 조용히 말했어요. 그리고 내 아버지도 그의 아버지도 그랬죠. 그는 우리 주변의 첨단 기술 논을 가리켰어요. 이제 상황이 다릅니다. 많은 면에서 좋지만 나 같은 소규모 농부가 따라가기 쉽지 않아요. 이런 큰 시스템은 설치하는 데 많은 돈이 들죠. 그의 말에 생각에 잠겼어요. 일본에도 세대를 거쳐 내려온 많은 소규모 가족 농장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이 새로운 농업 세계에 어떻게 적응할까요? 농장을 떠나기 전 수확된 쌀이 세척되고 분류되고 배송 준비가 되는 포장시설을 방문했어요. 각 포장에는 특정 쌀 배치에 대한 모든 정보와 연결된 큐알코드가 부여되었죠. 언제 심었는지, 어떻게 키웠는지, 언제 수확했는지, 심지어 품질을 보여주는 테스트 결과까지. 소비자들은 휴대폰으로 이 코드를 스캔하여 구매하는 쌀에 대한 모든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이것은 농부와 그들의 음식을 먹는 사람들 사이에 신뢰를 형성했습니다. 정말 훌륭했답니다. 서울로 돌아가는 버스에서 찍은 모든 사진을 살펴봤어요. 각 이미지는 불과 몇 년 전에는 불가능해 보였을 것들을 보여주었죠. 농업은 내가 깨달았던 것보다 더 빠르게 변하고 있었고 한국이 그 길을 이끌고 있었답니다. 해가 지면서 하늘을 아름다운 오렌지색과 분홍색 그림자로 물들였어요. 어둠이 내리자 멀리서 서울의 불빛이 보이기 시작했죠. 현대적인 도시가 지평선의 별들의 군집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일본의 쌀 위기에 대해 생각하며 희망과 걱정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어요. 한국에서 보고 있는 것으로부터 배울 것이 너무 많았죠. 하지만 우리가 전통적인 방식을 기꺼이 바꿀까요? 제때 적응할 수 있을까요? 내일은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이었어요. 집으로 돌아가기 전 그 놀라운 쌀을 한 번 더 맛볼 기회가 있었죠. 보고서를 작성하기 전에 생각할 것이 많았답니다. 변화된 마음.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깨어나니 뭔가 달랐어요. 처음 도착했을 때는 빨리 집에 가고 싶었죠. 이제는 여기서의 시간이 끝나간다는 것이 슬펐습니다. 비행기를 타기 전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일이 있었어요. 호텔 뷔페로 돌아가 그 놀라운 밥을 다시 맛보는 것이었답니다. 뷔페는 아침 손님들로 붐볐어요. 커다란 창문을 통해 햇살이 쏟아져 접시와 유리잔을 반짝이게 했죠. 밥과 몇 가지 간단한 반찬으로 접시를 채웠습니다. 이번에는 밥의 맛이 얼마나 좋은지 놀라지 않았어요. 대신 이 여행에서 배운 모든 것을 생각하며 한 입 한 입 음미했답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일본 쌀이 세계에서 가장 좋다고 믿었어요. 한국은 그저 매운 음식이 있는 나라라고 생각했죠. 이제 더 잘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이웃나라가 아니었어요. 농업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나라였답니다. 아침 식사 후 여행 가방을 싸고 호텔 창문에서 서울을 마지막으로 바라봤어요.
불과 며칠 전에는 낯설게 느껴졌던 도시가 이제는 친숙하고 흥미롭게 느껴졌죠. 더 오래 머물고 싶었습니다. 일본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메모와 사진을 정리했어요. 상사인 다이세이 아키오에게 전할 이야기가 너무 많았죠. 핸드폰 속 화려한 이미지들은 논에서 일하는 로봇, 위에서 날아다니는 드론, 화면으로 가득 찬 제어실을 보여주었답니다. 전체 농장을 모니터링하고 문제를 자동으로 해결할 수 있는 에이아이 시스템에 대한 메모가 여러 페이지 있었어요. 하지만 제가 가져온 가장 중요한 것은 메모나 사진에 있지 않았습니다. 제 마음의 변화였어요. 한국과 그 사람들에 대한 새로운 존경심이었죠. 다음날 직장에 도착하자마자 상사가 사무실로 저를 불렀어요. 그의 책상은 쌀 위기에 관한 서류로 가득했죠. 소식은 좋지 않았습니다. 가격은 여전히 오르고 있었고 사람들은 걱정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무엇을 배웠나? 그가 희망에 찬 표정으로 물었답니다. 깊은 숨을 들이쉬고 내가 본 모든 것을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스마트 농장 시스템, 에이아이 기술, 그리고 우리 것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놀랍게 맛있는 쌀에 대해 말했죠. 이야기하는 동안 그의 눈이 점점 커졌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찾던 해결책일 수 있겠군. 제 말이 끝나자 그가 말했어요. 본 모든 것에 대한 자세한 보고서를 작성해 줄 수 있겠나? 이것을 농업부와 즉시 공유해야 해. 이틀 동안 보고서 작성에 몰두했어요. 스마트 농업 방법에 대해 기억나는 모든 세부 사항을 포함시켰죠. 한국이 기술과 농업 전통을 결합하여 새롭고 더 나은 것을 창조한 방법을 설명했답니다. 제 발견에 대한 소문이 빠르게 퍼졌어요. 곧 지역 티비 방송국에서 연락이 왔고 뉴스 프로그램에서 제 경험을 공유할 의향이 있는지 물었죠. 전에 티비에 나온 적이 없었기에 그 생각만으로도 긴장감에 배가 떨렸습니다. 밝은 스튜디오 조명 아래에서 진행자가 한국 쌀 농업에 대해 물었어요. 보았던 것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하자 긴장감을 잊었답니다. 일본 쌀이 세계 최고라는 믿음이 저를 오도했습니다. 솔직하게 말했어요. 한국 쌀은 맛과 품질이 뛰어납니다. 그들은 현대 기술과 세심한 농사를 결합하여 특별한 것을 만들었어요. 한국은 우리에게 농업의 미래를 보여주고 있답니다. 인터뷰가 방송된 후 전화가 끊임없이 울렸어요. 친구들, 가족, 심지어 낯선 사람들도 제가 한 말에 대해 이야기하기 위해 전화했죠. 일부는 놀라워했고 다른 이들은 믿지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직접 한국 쌀을 시도해보고 싶어 했습니다. 이후 몇 주 동안 도쿄의 상점들은 한국 쌀을 판매하기 시작했어요. 모두의 놀라움 속에 빠르게 품절되었죠. 사람들은 한국 쌀로 만든 식사 사진을 온라인에 올렸습니다. 쌀 농사 방법에 대한 대화가 커졌고 농부들은 스마트 농업 기술에 대해 질문하기 시작했어요. 종종 한국에서의 첫날 밤 호텔 뷔페에서 그 밥 한 그릇을 맛보았던 순간을 떠올렸답니다.
단순한 한 끼 식사가 제 발견의 여정을 시작했어요. 하나의 출장이 제 생각뿐만 아니라 이제는 일본 전역의 생각을 바꾸고 있었죠. 때로는 가장 작은 것들이 가장 큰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 한 그릇의 밥이 제 믿음의 의문을 품고 새로운 아이디어에 마음을 열도록 가르쳤어요. 틀리는 것은 두려워할 일이 아니라 성장하고 새로운 것을 배울 기회라는 것을 배웠답니다. 봄이 여름으로 바뀌면서 일본이 첫 스마트 농장 시범 프로그램을 시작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상사는 제가 그 팀의 일원이 될 것이라고 알려주었죠. 더 많은 교육을 위해 한국으로 다시 갈 의향이 있냐고 물었을 때 저는 미소 지으며 열정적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번에는 마지못해가 아닌 설렘으로 가방을 쌀 거예요. 이번에는 의심하는 사람이 아닌 배울 준비가 된 학생으로 한국에 도착할 것이었죠. 제 여정은 완전한 원을 그리게 되었고 그 모든 것은 단순한 쌀알 하나로부터 시작되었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버튼 하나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큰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